알았어. 예.
저 죄송한데 그냥 반지하인데요?
아, 반지하라뇨.
아, 누가?
바닥에, 바닥에 붙어있으면 바닥층이지 뭘 반지하예요.
아, 네.
계단이, 사실 이거 계단이라 말하기도 좀 그래요. 이게 이렇게 싹.
자, 반갑습니다. 원룸 맛집입니다. 오늘은 서울에 왔습니다. 서울에 원룸들이 워낙 비싸다는 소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번 구경하러 왔는데, 우리 서울에서 중개업 하시는 분 한번 모시고 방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집 보는 중 집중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허준서라고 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서울까지 왔잖아요.
네.
저희가 사실 이제 지방 촌놈들인데 여기까지 왔단 말이에요.
아유. <laughs> 네네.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싸고 가성비 넘치는 집 보여준다고 하셨는데 지금 <laughs> 언덕 미쳤거든요.
근데, 아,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대구 이제 하시는 유튜브를 좀 봤어요.
네. 네.
근데 가격이 진짜 말도 안 되던데? 아니, 너무 좋던데요?
아, 응.
가격에 비해서?
근데 대구는 그거를 싸다고 생각 안 해요.
여기랑 비, 예. 저는 그 가격이면은 너무 감사합니다 하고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는 방들 너무 놀라실 것 같은데.
네. 아, 그러면 여기 지금 처음에 보여주실 집이 가격대 어떻게 돼요?
예. 여기가 이제 보증금 백에 월세랑 관리비 포함해서 삼십 후반대 정도.
네. 네. 삼십 후반? 어, 그러면 집 한번 보여주시죠.
그렇죠, 그렇죠.
가시죠.
네, 알겠습니다.
뭐예요?
예.
왜 거기로 가요? 여기 집이 있는데?
아니, 여기는 이쪽 위쪽은 좀 더 비싸요.
네.
그래가지고 좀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어두우니까 좀 조심해서 들어오셔야 돼요.
아,
알았어? 예.
저 죄송한데 그냥 반지하인데요?
아, 반지하라뇨.
누가?
바닥에, 바닥에 붙어있으면 바닥층이지 뭘 반지하예요.
아, 아, 저걸 바닥층이라 한다고요?
어, 바닥층이지. 예.
누가 봐도 반지하인데?
이거 계단 보세요, 계단. 계단이, 사실 이거 계단이라 말하기도 좀 그래요.
네.
이게 이렇게 싹, 이렇게 딱 내려가면 바로 그냥 얼마 안 내려가지도 않잖아요.
아, 근데 부동산 하사는 다 똑같구나.
<laughs> 아, 네, 일단 들어오시죠.
아, 근데 반지하긴 하다. 어, 근데 백삼십육이면 대구에선 그래도 한 일곱 평 정도 되는, 예, 원룸 구할 수 있어요.
일곱 평? 좀 마음이 죄송한데요.
한번 볼까요?
보여드리기. 알겠습니다.
일단 반지하에서 마음이 굳어졌습니다.
네, 놀, 놀라지 마세요.
네. 뭐예요, 이게? <laughs> 고시원 아니에요?
아니, 고시원이라뇨. 서울의 고시원에는 이거 뭐 주방시설 이런 것도 없어요.
네.
여기는 주방시설 다 갖춰져 있고, 네?
네.
여기 냉장고도 있고, 그냥 풀옵션입니다. 풀옵션. 근데 거기에다가 침대까지 자기 짐만 들고 오셔서 살면 돼요, 그냥.
네. 짐을 놓을 데가 없는데요?
아, 짐 왜 놓을 데가 없지? 여기 옷장.
아, 이거 옷장이에요?
<laughs> 옷장. 네, 제가 가리고 있었지만 여기 옷장.
아, 그리고 심지어, 아, 여기 옷장이다.
보세요, 보세요. 옷장. 네.
어.
딱 넓잖아요. 깔끔하고 옷장도.
이것도 그러면 뭐, 뭐, 네.
아, 이거 이제 수납장이죠. 수납장. 이런 것들도 사실 이제 원룸이 워낙 좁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수납장이 없으면은 또 수납할 데가 또 없어서 또 이제 쿠팡이나 이런 데서 또 사야 되고 그렇게 하니까 이런 거 있으면은 좋죠.
네.
너무나도.
죄송한데 혹시 이거 신발장이면 진짜 화낼 겁니다.
네. 이거요?
네. 신발장이네.
아, 네. 네.
옵션도 이거 있잖아요.
네. 냉장고, 네.
이거 무슨 모텔에서 훔쳐온 거 아니에요?
어, 네, 냉장고 되게 깔끔하지 않아요?
네.
어이구. 아, 이런 거는 다 이제 가동을 시켜놔가지고 아직 덜 녹았네요.
아, 네.
이게 딱 빼놓으면 다 녹고 이제 청소도 해주실 거예요.
아.
만약에 여기 깔끔하잖아요.
네.
냉장고 밑에는.
그렇죠.
아니.
사실 혼자 쓰기 너무 좋은.
아, 근데 여기는 거주하시는 분들 굉장히 좀 많으신 편이에요?
응. 아, 그쵸.
아, 네.
여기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지금 밑에가 이제 여섯 세대 정도 있는데 지금 다섯 세대는 다 지금 들어가서 사시고 이제 이 한 세대 딱 남았습니다.
네. 아.
네.
근데 그래도 좀 여기 분리형인 게 주방이 분리돼 있진 않은데요.
음. 네.
그 이 얘기는 왜 분리돼 있는 거죠?
여기 이제 여기가 또 하나의 놀이시설이에요.
이거.
숨바꼭질도 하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런 집주인분이 세, 세밀한 그 센스가 있어요.
네.
되게 세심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걸 수 있는 이런 것들도 다 해놓으셨어요.
무슨 센스요? 아, 여기 이제 옷, 아.
그래가지고 이런 집주인분의 그러니까 세심한 센스 같은 거.
여기는 근데 짐 때려놓긴 좋겠네요.
짐이요?
예.
거의 뭐 창고로 써도 되고, 네, 공간 활용이죠 사실.
어, <laughs> 참고로. 아, 근데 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는 뭐예요, 그러면?
네. 이거, 이거요.
예, 철봉이에요?
이게 어, 저, 어, 제가 철봉으로 쓰려고 했는데 좀, 좀 무섭네요.
지금 떨어지는데요.
이거는 그 빨래 건조대.
네. 빨래 건조대라고요?
빨래 건조대. 이게 원룸 같은 경우는 너무 좁다 보니까 이제 건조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위에 달려 있으면 여기다가 빨래도 널고.
네. 여기 빨래 널면 침대에 물 떨어지겠는데요?
네. 아니 근데 선생님.
저희가 진짜 지방 사람이라서 이 문화가 이해가 안 되는갑다. 마지막으로 화장실도 있긴 한데, 어, 화장실은 그래도 뭐 괜찮은데 문제가
네. 네. 화장실 깔끔하죠? 네. 이게 뭐, 왜 문제죠? 이게.
이거 똥 싸는 거 다 보일 것 같은데요?
근데 이거 어쨌든 화장실이 변기가 여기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저 보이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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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혼자 살기에는, 서울 와서 상경에서 혼자 살기에는 솔직히 말하면 좀 괜찮겠다.
아, 네. 아, 당연하죠. 그냥 그러니까 뭐 당연히 여기보다도 좋은 데가 있지만 처음 서울에 상경했을 때 어쨌든 사회초년생들 같은 경우에는 또 금액적으로 좀 부담이 되잖아요.
어. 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started from the bottom 하는 거예요.
네.
그냥 바닥에서부터 올라가는 거지.
어.
그래서 열심히 또 돈 모아서 여기보다 조금 더 좋은 집 가자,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좋은 집 가고 더 좋은 집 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이제 첫 시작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나. 네. 어. 네.
제 생각에는.
어. 그러면 그 다음 집으로, 그 요거보다 조금 더 up된 집, 어, 올라가야지.
네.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이제 올라가는 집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가보시죠.
근데 여기는 건물은 괜찮아 보이거든요?
아, 여기는 그냥 사실 대부분 지방에서 이제 서울 올라오시잖아요.
네. 네.
그리고 관악구로 오시면은 대부분 신림역 근처로 구하세요, 집을.
네.
제일 선호하시는데 그 금액대도 대부분 오백에 오십, 이게 딱 평균 금액대.
아, 네. 네. 아, 오백오십.
그 평균 금액대 중에 제일 선호하는 위치 중에 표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그 중에서도 가장 괜찮은 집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어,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가시죠. 오, 문도 좀 골드골드하게 예쁩니다.
음. 아, 여기는 뭐 엘리베이터까지.
아, 저... 오! 와.
아, 여기는 뭐 자신 있어요, 사실.
아, 진짜요?
예, 당연하죠.
여기가 어쨌든 이제 서울에 자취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제일 많이 좀 선호하는 가격대.
네. 네. 선호하는 가격대에 이제 선호하는 위치고.
오, 엘리베이터도 예쁩니다.
여기 필름도 안 뗐잖아요. 필름도 안 떼고.
저 이거는 코로나 방지 필름입니다.
아, 그래요? 아, <laughs> 그렇죠.
한번 가볼까요?
네.
어.
자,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 뭘 리액션 안 하시지?
혹시 이거 허위 매물이에요?
<laughs> 네. 아, 뭔 소리예요?
이거 일부러 저 지금 촌에서 왔다고 지금 놀리려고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아니, <laughs> 아니, 무슨 소리예요? 여기가 지금 시장 자체가 월세가 많이 비싸잖아요.
네. 네.
그거 알고 계시죠?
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가 오백오십 선인데도 사실 정말 괜찮은데요.
네.
신축급에 들어가고, 그리고 이렇게 컨디션 깔끔하고 사실 있을 거 다 있고, 네, 전집이랑 어쨌든 비교가 딱 되잖아요.
네. 네. 아, 자, 여기 보면 여기는 주방 분리는 일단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좀 안 돼 있고, 그리고 화장실도 어, 화장실은 어, 깔끔해요.
네. 아, 깔끔해요. 진짜 컨디션 다. 응.
깔끔한데 근데 진짜 문제가 있는데, 여기는 그러면 침대는 어디 두나요?
침대.
네.
침대 같은 경우는 이제 놔둘 수 없죠, 사실.
네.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뭐 매트리스, 접이식 매트리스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걸 하-, 이용하는데, 근데 이 집의 좋은 점이 뭐냐면 원룸에 사실 베란다가 있기 힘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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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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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원룸 베란다 있기 힘-, 아, 거기는 다 베란다가 있나요?
아, 대구는 거의 다 베란다가 있어요.
<laughs> 아, 그래.
아, 네.
서울에는 사실 베란다가 있는 원룸 같은 경우는 되게 가격이 많이 비싸요. 여기 같은 경우 원룸이긴 하지만 이렇게 베란다가 되게 넓은 베란다가 있어요. 넓죠? 예.
오.
혹시나 침대를 정말 놓고 싶으시다, 야영 느낌으로 여기다 놔두고 이제 딱 자고 햇빛 맞으면서 일어나고 하면 되죠.
맞아 볼래요?
아니. <laughs>
아, 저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진짜 서울 원룸 처음 와봤거든요. 아, 근데 좁긴 좁아요.
저도 사실 좁다고 느껴져요.
네. 네.
좁은데 근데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어, 근데 여기를 어쨌든 많이 선호하시고, 근데 깔끔은 하거든요, 사실은.
그쵸? 네.
어, 깔끔은 한데 이제 조금 좁기는 좁다.
음.
근데 여기를 많이 선호들 하신다.
네, 그렇죠.
어, 근데 사실 서울 원룸 베란다 있는 곳 찾기 힘든가 봐요.
아, 진짜 힘들죠. 월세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한 오십에서 육십 사이, 딱 그 사이가 적당하다고 봐요. 그런데 이제 그 위로 올라가야 좀 베란다에 있는 원룸도 나오고 좀 널찍널찍하고 이렇게 돼서 저도 좀 마음이 좀 그렇네요, 사실.
음, 네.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진짜 현실인데 뭐 어떻게.
이게 진짜 현실이구나.
예, 예, 진짜 현실이에요, 이게.
진짜 좁기는 좁다.
예.
자, 그러면 그 다음 집 한번 가보시죠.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여기 진짜 깔끔하네요.
네, 여기는 너무 깔끔하고 그냥 전체가 다 리모델링 됐어요.
네. 아, 리모델링 되고, 응.
그래서 뭐 신축은 아니지만 어쨌든 새 건물이다, 거의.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와, 육백칠 호 오피스텔.
맨 끝에.
와, 그러니까 이 방음도 딱 좋고, 오, 기대가 됩니다. 와, 드디어.
진짜.
여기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진짜 예쁘거든요.
네. 아, 여기 진짜 바닥도 너무 예쁘고 그냥 인테리어 마감재 같은 것도 너무 예쁘게 잘 해놨죠.
예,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붙박이장, 책상, 그리고 이 전자레인지, 그리고 주방까지.
네.
와, 여기는 제가 이때까지 오늘 저 사실 서울에서 방 좀 여러 군데 보고 왔거든요.
네네.
제가 본 집 중에 제일 예뻐요.
아, 진짜 여기는 저도 예뻐서 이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네.
아, 진짜 예뻐요, 여기는. 또 그냥 너무 수납도 잘 돼 있고 다.
아, 어, 이건 뭐예요? 그럼 와, 오피스텔은 오피스텔이네.
이건 다 느낌 있잖아요. 딱 바로 냉장고 그냥 밖에 있을 필요가 없잖아. 다 수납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아, 잠깐만, 여기는 그러면 view는 어때요?
아, view 좋죠, 당연히.
네?
이 정도면은 view가 좋은 거예요. 다른 데는 막 벽이랑 완전 붙어있고 이런 건데 이 정도면 좋지.
네.
뭘.
근데 여기는 한 네, 네 평? 뭐 다섯 평?
어, 다섯 평 정도 될 것 같은데 그 다섯 평보다 조금 더 크지 않을까요?
어.
이 정도면?
아, 근데 서울은 그런 개념이 잘 없네요.
네. 어떤 거요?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느낌은 전혀 없네요.
있는데 제가 그런 집들보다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완전 깔끔하고 되게 그 살기 좋은 느낌의 아름다운 느낌의 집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네. 네. 음.
그래가지고 제가 들고 온 거고, 여기네 같은 경우는 아까 저희가 저기 침대 어디다 놔둬, 놔둬요 이런데 뭐 한 고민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 네.
그냥 여기다 그냥 침대 놔두고 일반적으로 사는 것처럼 쓰면 되는 거죠.
여기도 충분히 고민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왜, 여기, 여기를요?
네.
여기를?
네.
여기 왜, 왜 고민해? 여기 완전 그냥 킹, 킹 침대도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킹, 아니 진짜 봐봐요.
킹이라고요? 이 사람 우리 채널이랑 다를 게 없네.
아니 뭐가 아니.
솔직히 서울에서 본 것 중에서는 제일 넓고 괜찮기는 하다.
아, 그렇죠.
예.
괜찮죠. 인테리어.
그리고 화장실도
네. 아, 화장실은 뭐 말할 것도 없죠.
말할 게 많은데요?
아, 뭐가 말할 게 많아요?
샤워, 샤워, 샤워할 곳도 없네요.
차, 아니 샤워부스까지 원하시는 거예요?
여기 오피스텔이었잖아요.
아, 진짜 너무 많이 원하시네.
아.
아니 샤워부스가 있는 집이 흔치 않아요, 서울은.
네. 음.
완전 좋은 거지. 네.
아, 근데 집은 진짜 예쁘다.
네. 아, 예쁘죠, 이 정도면.
어, 그럼 요 정도면 월세 한 오십은 하겠네요.
아, 진짜 무슨 소리세요.
여기 월, 네.
오십이라뇨. 오십 받으면은 여기 집주인분 울어요, 진짜로.
네. 아, 진짜요? 여기 월세 얼마예요?
네, 당연. 여기가 보증금 이천에 월세랑 관리비 포함해서 칠십만 원 후반대예요.
네. 네. 이천에 칠십이라고요?
아니, 그 정도는 사실 이제 수용을 해야지 이런 느낌의 오피스텔 원룸을 들어갈 수 있죠, 사실.
네. 네. 네.
아니, 저도 씁, 씁쓸하긴 하거든요.
와.
근데 진짜 어쩔 수 없어요.
네. 와, 근데 진짜 서울이 사, 사실 저는 대구 광역시잖아요.
네.
서울은 서울특별시라고 부르잖아요.
그쵸, 그쵸.
왜 특별시라고 부르는지 알겠어요.
특별하잖아요.
원룸 자체가 특별하네.
<laughs> 특별하지.
와, 이게 칠십칠이면 사실 대구면 이 정도면 방 두 개 거실 하나 들어가요.
맞아요, 특별하잖아요. 네. 그냥 투룸
네, 투룸. 방 두 개 거실 하나 들어가요.
칠십칠에.
네, 신축동.
아, 이 방 같은 게 지금 세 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네, 그쵸.
심각하네.
어, 대구 오시죠.
심각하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컨셉에 맞는 방이 있다면서요?
네. 음. 아, 특이한 방? 아, 다 찾아놨죠.
네. 아,
근데 어, 최대한 찾으려고 했는데 어, 특이해 너무 근데 워낙 제가 채널을 봤는데 <laughs> 별의 별 방이 다 있던데 진짜.
네. 네. 아니, 저희는 웃긴 방이 아니라 가성비 방이에요.
네. 네. 아, 그게 무슨 가성비 방이에요.